안녕하세요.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월드리버티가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그리고 매도는 얼마에서 하시면 좋은지 이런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 월드리버 파이낸셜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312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좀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을 찍어 드릴 텐데 300원에서 305원 정도 사이를 잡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뭐라고 했었냐면 여기 가격 이제 거래량이 좀 눌리면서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다 라고 다시 강조를 한번 드렸습니다. 300원과 305원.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어때요? 300원하고 305원 사이를 계속적으로 횡보의 흐름이 분명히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왜 홀더분들한테 300원에서 305원을 말씀을 드렸을까요? 그냥 단순히 집어낸 건 아닙니다. 어떠한 기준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기준은 정말로 단순한데, 항상 코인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제가 어떤 식으로 그 가격을 집어내는지 알려드릴 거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되게 쉽습니다. 우리 홀더분들. 이 코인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인데, 문제는 매수는 혼자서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합니다. 그게 어디예요? 과거에 거래량이 발생을 했었던 구간, 즉 매물대 구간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물대 이 세 개, 세 글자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굉장히 단순하죠. 그래서 제가 당시 우리 홀더분들한테 300원이라는 가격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건 바로 요 네모칸의 구간을 통해서 아, 매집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매물이 쌓였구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근데 지금 월드리버 파이낸셜 뭐 아직까지 크게 상승은 안 하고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죠. 그러면 우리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확인을 할 건데 4시간 봉으로 갈게요. 지금 넓게 좀 펼칠게요. 신규 상장을 했을 때까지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 선들을 제가 딱 그을게요. 그러면은 350원 구간으로 선을 그었는데 당시에 신규 상장을 하면서 대량의 음봉 거래량이 터진 거 보이세요? 요때 당시에 가격이 얼마였었냐면은 여기 354원에서 끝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요 네모칸의 구간이 조금 두꺼운 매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350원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지금 실리고 있는 부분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1시간 봉으로 갔을 때 지금 현재 촬영하는 시간 기준으로는 약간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이 나오는 건데 이럴 때는 340원 구간까지 열어두셔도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우리는 싸게도 물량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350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혹시나 갑자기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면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요 두 개의 가격대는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 매도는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냐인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왔어요. 지금 9월 초에요. 그것도 조정의 과정을 통해서 대량의 거래량을 터뜨리고 나서 지금 아직 뒤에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었던 것만큼 빠져나간 형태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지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결국은 2차에 대한 파동은 나올 수밖에 없다. 요거를 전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야지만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끝난다라는 거. 그래서 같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좀 더 정확한 가격들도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중에 보면서 매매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나서 말씀을 주세요. 010-4496-4022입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아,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구독자분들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포인트들을 찝어드릴 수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약간 시장이 알트코인 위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온 코인들을 활용을 해서 최대한으로 좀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어제죠. 이거 아반티스 있잖아요. 1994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눌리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요, 오히려 올라갈 때마다 따라가는 매매를 선택을 할 건데, 그때 제가 얼마가 중요하다고 했었냐면 바로 머리 위에 있는 2020원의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제목도 진짜 폭등 시작도 안 했다. 언제? 9월 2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아반티스. 지금 현재 가격만 3,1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면 매물이 쌓이고 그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해드렸죠. 분명히 제 영상을 보셨으면 우리 홀더분들도 지금 4시간 봉이에요. 마찬가지의 흐름.
분명히 요 상승 파동 다 가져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010-4496-4022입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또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홀더분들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물량을 미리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더 수익을 키워가실 좋은 기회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매수 못하셨던 분들도 한번 눌림에서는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오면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습니다.